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오늘 LG화학에서 중요한 뉴스가 나와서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연초에 LG화학 2차전지 관련해서 한번 분석을 한 적이 있는데요. 거기에서 분석 결과로 제가 1차 제시했던 게 LG화학에서 2차전지 부문 계열 분리를 하면 더 상승이 가능하다. CATL 사례를 들었었죠. 이것이 현실화 될 것 같습니다. LG의 구광모 회장이 자기만의 전략을 선택하는 것 같은데요. 자, 오늘 중앙일보에서 LG가 전기차 배터리 독립법인을 만든다라는 루머식으로 기사화했습니다. 자, 사내 TF 만들어 이미 운영 중이다. 투자 유치 및 글로벌 기업 협업에 유리하다. LG 삼성과 격차 더 벌리기로. 이게 핵심적인 내용이죠. 구광모 LG 대표의 선택과 집중 경영 의지가 반영되었다. 내년 7월까지 분사한다. 자, 이거는 결정은 안 됐지만 거의 확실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한 2, 3년 내에 석유화학 매출하고 전지 매출이 아마 뒤집힐 것 같은데요. 그렇게 되면 향후 문제가 되겠죠. 자, 전지의 실적이 LG화학의 주식에 반영되기 어려운 구조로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구분해서 관리하는 것이 훨씬 LG화학에도 유리하고 가령 LG 배터리가 된다 그러면 그 부분도 훨씬 주가 상승에 유리할 것으로 봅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바로 LG화학에서 결정된 바는 없다라고 공시를 했죠. 아니다라고 한 것이 아니고 결정된 바가 없다. 외국인이나 일반 투자가들 입장에서도 조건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반대할 이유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 이유를 좀 검토를 해보면, 자, 제일 중요한 것이 CATL 주가하고 연관이 있는데요. CATL이 지금 96.97위안, 현재 90위안 전고점을 최근에 이제 지금 뚫은 상황입니다. 이게 이제 테슬라 주가하고 좀 비슷한 상황인데요. 전지 배터리가 이제 상승이 시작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제 CATL의 시가총액이 여기 이제 2천억, 여기 이제 단위가 위안입니다. 자, 계산을 해보면 2048위안, 지금 환율이 165 정도 된다고 봅시다. 그럼 이게 이제 33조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CATL은 순수 배터리만 하죠. CATL의 현재 시가총액이 33조 정도 됩니다. 근데 LG화학의 지금 시가총액이 22조죠. CATL 334 LG화학, 자, 22조인데 이것은 이제 LG화학이 석유화학하고 같이 있죠. 순수 배터리만 보면 많이 잡아서 50% 정도도 사실 안 될 것 같은데요. 50%만 봐도 가치가 10조 정도 됩니다. 배터리 가치가. 제가 보기에는 지금 현재 반영된 게 LG 배터리 10조죠. 비교해 볼 수 있는 게 삼성SDI죠. 삼성SDI 시가총액이 이제 15조입니다.
자, 이것만 봐도 LG의 배터리 지분 가치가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 실제 제가 보기에는 50%도 아니고요. 석유화학이 아까 보시면 2배 정도 되기 때문에 10조도 되지 않습니다. 지금 LG 배터리가 가치가. 이걸 분사를 한다 그러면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까? 그죠? 삼성sdi 정도 가치만 받아도 지금 50%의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보겠습니다. LG가 배터리에 역량을 집중하는 것을 엿볼 수 있는 내용은 그룹 전반으로 확산되는 구강모의 뉴 LG, LCD 편광 유리기판 사업 매각을 추진한다. 이 금액은 1조 정도 되고 매각 자금을 전기차 배터리 사업에 투자한다. 기승전결 배터리 사업입니다. 대대적인 조직 개편을 진행한다. 이것도 첨단 소재 사업본부 인력을 재배치한다. 핵심적인 기술자들을 인력을 재배치한다는 거죠. 석유화학 전지 등. 제가 보기에는 전지가 거의 90% 이상일 거로 봅니다. 연구소에 근무하는 164명 기술자들이죠. 일반 작업자들이 아닙니다. 이 직원들은 전기차 배터리 공장이 있는 폴란드로 갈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다. 해외 법인 셋업을 하기 위해서 많은 인력이 필요하다고 그랬죠. 지금 폴란드 공장 가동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기술자들이 더 투입이 돼야 되는 상황입니다. 배터리 사업은 2, 3년이 가장 중요한 시기다. 배터리 생산하는 업체 입장에서 인력 재배치를 통해 내부 쇄신을 할 수밖에 없다. SK하고 소송도 관련이 있죠. 이것이 제가 보기에는 인력 수급이 가장 중요합니다. 배터리 기술 인력. 제가 2019년 top5 배터리 업체들 소개를 드렸었죠. 여기에서도 현재 capa 1위가 LG입니다. 실제 이익은 그렇게 지금 많이 내고 있지는 못하지만 가장 배터리 자산이 가장 큰 업체가 LG고 매출도 향후 가장 클 업체가 LG이기 때문에 지금 CATL이나 테슬라 이런 업체들하고 비교했을 때 주가가 아주 저평가되어 있다. 배터리 부분만 보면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LG화학의 배터리 규모는 상당히 크고 기업 규모로 봤을 때는 1위입니다. 주가의 평가는 저평가받고 있죠. 그래서 향후 분사가 된다 그러면 제가 판단하기에는 LG 배터리 자체만 하더라도 삼성sdi 주가 근처 주가보다는 높지 않겠나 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LG화학의 분사 관련해서는 아주 호재이고 신의 한 수이다 라고 봅니다. 이것으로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